일단 이 사인 법칙을 하기 전에 우리 중학교 삼 학년 때 공부했었던 원주각이라고 하는 것, 그걸 하기 전에 우리가 아주 어렸을 때 공부했었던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은 몇 도다? 백팔십 도다. 알파, 베타, 감마. 맞죠? 그렇다면 얘는 외각이 된다는 얘기죠. 외각이에요. 그럼 다시 말해서 요렇게가 백팔십 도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 녀석은 뭐가 돼야 되는 거예요? 당연히 알파 플러스 베타이어야 하겠죠. 아니 그래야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라고 하는 녀석이 백팔십 도이니까. 그래서 얘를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삼각형의 한 외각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똑같다 라고 이제 공부했었던 걸로 기억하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요, 원이 있어요. 자, 여기는 원을 이용을 해서 그냥 설명을 한번 해버릴게요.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했어요. 그러면 호 비씨의 뭐가 되는 거죠? 비씨의 중심각을 바로 얘가 되는 거죠. 호 비씨의 원주각이 바로 이 녀석이 되는 거 맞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 원주각을 세타라고 놓는다면 얘는 이 세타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왜요? 이렇게 연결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알겠습니까? 자, A에서 원의 중심을 지나고 D라고 놨을 때 우리는 얘를 점이라고 놓을게요. 그럼 얘도 점이 되는 거 맞죠? 근데 방금 선생님이 얘기했었던 것처럼 얘는 점이 두 개가 될 겁니다. 왜냐하면 삼각형의 한 외각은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과 똑같으니까. 얘를 X라고 놓는다면 얘도 X가 돼요. 왜요? 얘랑 얘랑 반지름이니까 똑같은 이등변 삼각형이거든. 그럼 당연히 얘와 얘도 X가 두 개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세타라고 하는 것은 점 하나 X 하나가 세타잖아요. 그럼 여기는 점 두 개 X 두 개니까 당연히 이 세타가 되겠죠. 이해됐죠? 그래서 원주각은 중심각의 이분의 일이다. 중심각은 원주각의 두 배이다. 뭐 같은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복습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렇다면 얘를 복습을 했으면 이제 우리는 어, 사인 법칙을 유도할 수 있는 준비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자, 반지름이 R이라고 놨고요. 그렇다면 여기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연장선을 그어서요. 연장선을 그어서 연장선을 그어서 요 점에서 C까지 또 이렇게 선분 보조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이렇게 말입니다. 자, 그리고 이 각을 A prime이라고 놓을게요. 자, 그렇다면 각 A랑 각 A랑 각 A prime은 똑같습니다. 왜 똑같죠? 호 비씨의 원주각이므로. 알겠죠? 똑같은 호의 길이가 똑같기 때문에 이 두 원주각은 서로 크기가 같을 겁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번에는 이렇게 생긴 녀석도 하나의 부채꼴이 되는 거 맞죠? 원주가 될 겁니다. 그럼 이때 중심각은 백팔십 도입니다. 그럼 이때 중심각 백팔십 도의 이분의 일이 원주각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호 A prime B의 원주각은 바로 얘가 된다는 얘기죠. 얘가. 얘가, 얘가. 괜찮죠? 그래서 당연히 백팔십 도의 이분의 일이므로 결국 얘는 구십 도일 수밖에 없다.
오케이. 그렇다면 우리는 삼각 B를 생각할 수 있어요. 즉 다시 말해서 sin A'은 뭐가 될까요? 빗변분의 대변. 빗변이 이알이 되겠죠? 반지름이 R이니까 전체 지름은 이알이 될 것이고 대변은 바로 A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sin A'과 sin A는 똑같을 수밖에 없죠. 각이 똑같으니까 sin 값도 똑같겠죠. 그래서 sin A는 이알분의 A가 된다. 그렇다면 이알은 뭐가 되겠습니까? sin A분의 A가 된다라고 하는 이 식이 탄생을 하게 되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어 방금 쌤하고 얘하고 얘가 성립한다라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요. 이번에는 어 요거를 좀 지워도 될까요? 지울게요. 그냥 지우고 다시 한번 또 해볼게요. 뭘 할 거냐면 이번에는요. 얘를요. 어 이렇게 연결하는 게 아니고 이번에는 얘를 이렇게 한번 연결해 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한번 연결해 볼게요.
네.
알겠어요? 그러니까 원의 중심을 지나도록 하고요. C에서 연장선을 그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요. 이렇게 한번 또 해볼게요. 어, 여기서 어떻게 할까? 음, 에이씨의 원주각이니까 이렇게 연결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연결을 했어요. 괜찮죠? 그렇다면 또 보세요. 여기 에이씨의 호의 길이에 원주각 되는 거 맞죠?
네.
그러면 요 똑같은 에이씨의 길이에 또 원주각 되는 거 맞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각이 B라고 한다면 요 각도 뭐가 되는 겁니까? B가 된다. 그래서 얘를 B'이라고 놓겠습니다. 그러면 각 B와 각 B'은 똑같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지. 오케이. 그리고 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자, 요 각은 뭐가 되는 거죠? 백팔십 도입니다. 즉 B' C 호 B' C의 중심각이 백팔십 도. 그럼 B' C의 원주각은 당연히 구십 도일 수밖에 없겠죠. 이 녀석의 이분의 일이니까 구십 도. 맞습니다. 그럼 얘는 구십 도입니다. 그렇다면 sin B'은 뭐게? 지름 이알분의 빗변분의 뭐가 되는 것일까요? 얘가 되는 거 맞죠? 그죠? 이거분의, 그러니까 요 각은 대변이니까 B가 될 거란 얘기죠. 그럼 sin B'은 sin B랑 똑같은 것이죠. 자, 그렇다면 얘와 얘를 자리를 바꿔도 상관없다. 그래서 결국 이알은 sin B분의 B가 된다. 요렇게 기억을 하시면 sin B분의 B는 바로 이알이구나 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요. 마찬가지로 또 이번에는 또 얘를 또 이렇게 어디 갔어요? 요렇게 연결해서 또 C를 갖다 이동시키면 얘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선생님 두 개 해드렸으니까 나머지 또 너가 한번 해보세요. 너희들이. 그래서 이 사인 법칙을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유도까지 했으니까 이렇게 완벽하게 개념을 이해해 주시고, 그렇다면 뭐 사인 A랑 이알이랑 뭐 처음에 나왔었던 게 이거, 이거였었잖아요. 사인 A는 이알분의 A. 그죠? 뭐 사인 B는 이알분의 B. 어디 갔어요? 여기 있잖아요. 사인 B는 이알분의 B. 뭐 그 말이 여기 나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이번엔 A는요? 자, 이 식에서 양변 이알 곱해주고 이알 곱해주고 이알 곱해주면 A는 이알 사인 A, B는 이알 사인 B. 야, 이거를 뭐하러 이렇게 따로따로 외우냐, 그쵸? 외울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또 비례식으로 또 세울 수도 있어요. A 대 B 대 C는 사인 A 대 사인 B 대 사인 C. 알겠습니까? 자, A 대 B 대 C는 이거 대 이거 대 이거다 라는 것도 함께 기억해 주시면 사인 법칙은 이렇게 완벽하게 정리가 될 겁니다.
음.
일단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요. 외접원이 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외접원을 먼저 한번, 어우, 뭐 이렇게 굵어요, 이거. 자, 외접원을 한번, 어, 일단 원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원을, 원을 딱 그렸어요. 그러면 원 내부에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 거 맞죠? 그죠? 그러니까 원을 기준으로 본다면 삼각형은 내접에 있는 거고, 삼각형을 기준으로 본다면 원은 외접하는 외접원이 되겠죠.
예.
그럼 중심이 이렇게 있을 것이고요. 그럼 호 비씨, 호 비씨의 중심각의 크기니까 아하, 이 녀석이 되겠구나. 이 녀석이 되겠구나. 그럼 얘가 바로 백이십 도가 된다라는 얘기구나. 어, 그럼 당연히 얘는 육십 도가 되겠구나. 그죠? 자, 그랬을 때 변 비씨의 길이를 한번 구해봐라. 어, 근데 반지름이 사래요. 오케이. 자, 요 길이 구하는 게 우리 목적입니다. 비씨 값을 구하는 게 우리 목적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 이걸 어떻게 구해야 될까요? 어떻게? 어떻게 구하는 게 좋을까요? 얘는요. 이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자, 중심각이 어, 백이십이니까 엔 육십 당연한 거고요. 그럼 우리 사인 법칙을 한번 이용해 볼까요? 사인 법칙이 뭐였었죠? 사인. 여기 육십 도라는 건 알잖아요. 그죠? 육십분의 요 길이를 A라고 한번 놔볼게요. A는 뭐가 된다? 이알. 맞잖아요. 그쵸? 근데 R이 사라고 했으니까 이 녀석은 팔이 된다라는 걸 알고요. 그 다음에 사인 육십 도는 뭐예요? 이분의 루트 삼. 어이, 되게 간단하네. A 값은 팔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알겠죠? 그래서 답은 사 루트 삼.
음.
음, 충격받지 마세요. 그죠? 어, 그래서 항상 처음 공부할 때 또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겸손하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답은 얘가 나왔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내친 김에 이 번 문제까지 그냥 같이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C가 바로 사십오 도고요. 에이비가 루트 오고요. 여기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사인 A 값을 한번 구해봐라. 사인 A 값을 구하려면 사실은 사인 A분의 이 녀석을 A라고 놓을게요. A는 뭐가 되는 것입니까? 사인, 우리가 각을 알고 있는 게 이 녀석이잖아요. 그죠?
음.
사십오 도분의 루트 오가 된다는 얘기죠.
음.
알겠습니까? 이렇게 우리는 식을 세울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쓴다면 이 녀석은요. 사인 A분의 A는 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입니다. 루트 오입니다. 괜찮습니까? 그럼 루트 이분의 이 루트 오가 된다는 얘기지요.
음. 음.
맞지요? 요거 일이 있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그럼 루트 이로 이제 우리가 유리화를 시켜주시면 이분의 이 루트 십, 그래서 루트 십이 된다라는 것도 이제 일단 한번 알아봤습니다.
음.
이 녀석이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어 잠깐만, 지금 A 값을 구하는 게 목표인데 어 그 다음에 어떻게 가지고 어떻게 풀어야 되지? 자, 그럴 때는요, 우리가 이 도형 문제 나왔을 때 이렇게 보조선을 긋는 게 또 우리가 문제 푸는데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이 됩니다. 알겠습니까?
음.
자, 그래서 이렇게 그었습니다. 그럼 얘는 사실은 구십 도 수선을 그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D라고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가 사십오 도야? 어, 루트 이야? 잠깐. 그럼 얘도 사십오 도네? 얘도 구십 도니까? 그러면 몇 대 몇 대 몇? 일 대 일 대 루트 이. 어, 이 길이는 일이 되겠구나. 이 길이도 일이 되겠구나. 게임 끝. 왜냐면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해요? 맞죠? 피타고라스 정리 사용하시면 되는 거죠.
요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빼면 되잖아요. 이해되셨죠?
네.
그럼 이 길이는 당연히 이가 될 겁니다. 루트 오 제곱 오에서 일 빼니까 사. 뭐 제곱하면 사가 돼요? 이가 되겠지요. 그래서 결론은 이에다가 이를 더해서 결국은 답은 삼이 된다라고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음.
오케이. 그래서 지금 sin A 값을 구하라고 했잖아요. sin A 값을 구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요 A 값이 삼입니다. 그래서 sin A분의 삼은 루트 십. 맞죠? 그래서 sin A는 루트 십분의 삼. 아이, 유리화 괜히 했네. 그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요것도 유리화 시켜주면 십분의 삼 루트 십이 정답이 되시겠습니다.
음. 음.
이렇게 끝.